네, 안녕하세요. 벌써 35분이 돼서 이제 약속드렸던 대로 58회 한국사학술회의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한국사학술회의 2부 사회를 맡게 된 편사연구사 백선예이고요. 네, 5분이 미뤄져서 학술회의 2부 일정은 2시 35분에 시작해서 3시 50분까지 세 가지 주제 발표로 진행되겠습니다. 각 발표에 대한 토론은 1부와 마찬가지로 4시 10분부터 이어질 3부 종합토론 시간에 진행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2부 첫 번째 발표를 듣도록 하겠는데요. 2부 첫 번째 발표인 김영진 선생님 발표는 1920년대 후반 식민지 경성의 생활권 확대와 사회운동, 신간회 경성지회 설립을 중심으로라는 제목으로 성균관대 사학과의 김영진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김영진 선생님은 현재 식민지 시기 사회단체와 사회운동을 주로 연구하고 계시고요. 이번 학술회의에서는 식민지기 대표적인 사회단체인 신간회 경성지회를 중심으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1부와 마찬가지로 발표 시간은 25분이어서 3시까지 발표를 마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김영진 선생님 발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발표를 맡은 김영진입니다. 네, 제가 경성지방법원 문서 검사국 문서를 통해서 좀 주목해 보려고 하는 대상은 경성지회입니다. 신간회 경성지회고요. 신간회 같은 경우에는 경성지회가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그 이후에 만들어지는 경서지회, 경동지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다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발표는 그 중에 이제 경서지회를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목하고자 하는 거는 신간회 경서지회의 설립 및 활동 과정에서 이제 이 사회운동 단체들이 어떻게 도시 공간의 지역적 이해와 연결되는가라고 하는 점들을 좀 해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근을 통해서 기존의 이제 신간회나 이런 것들이 간사회라든가 임원을 누가 맡고 이러는 방식을 좀 넘어서서 이제 지역적 공간적 특성들과 좀 연결시켜 보면 어떨까 하는 고민을 좀 했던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신간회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이제 합법 운동으로서의 맥락들을 한번 이 경서지회를 통해서 설명 좀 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그 경성지방법원 문서 검사국 자료들이 이런 사회단체 연구와 관련돼서 의미가 있는 것은 어쨌든 임석경관들이 그 회의 석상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면서 좀 내밀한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 그런 것들이 일반 신문이나 혹은 다른 자료들에 비해서 좀 밀도가 높다는 점에서 좀 강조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신간회 경서지회는 제가 경성지회도 쓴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계속 경서지와 경성지회를 좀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 경서지회 설립 과정은요, 1928년 1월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연강 사회단체 연합 신년 간담회에서 이제 이 신간회 영광지회 발기 촉성위원회를 이제 조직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시기에 처음으로는 경서지회라는 명칭으로 해서 만들기로 이제 이야기가 좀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제 1월 29일 날 만들어진 설립준비위원회 같은 경우는 고향 서부지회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설립준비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이때 이야기된 관할 지역 같은 경우는요, 경성을 둘러싸고 있던 고양군을 동서로 나눴을 때 서쪽의 일부, 그리고 이제 경성부 안에 있던 마포의 도화동, 원정, 안금정, 산수정, 대도정, 금정, 청엽정과 같은 지역들을, 그러니까 지금 용산 지역입니다. 이 지역들을 포괄하는 것으로 논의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2월 달에 가면 다시 이 영광 사회단체 연합이 다과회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 자리에서 그 기설립된 고향 서부지회에 대한 반대 의견들이 지금 나오게 됩니다. 핵심은 명칭에 대한 문제이고요. 이 명칭 문제가 있게 되면서 새롭게 3월 3일에 경서지회 설립준비위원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명칭은 말씀드린 것처럼 고향 서부지회와 구별되는 의미의 경서지회였고요. 관할 지역은 사실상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경성부에 포괄하고 있는 지역 중에 서계동과 복래정 사정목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산 지역의 이제 북부 지역 쪽을 추가하는 정도의 변동만 있습니다. 결국 이게 분란이 돼서 지회가 잘 건설이 되지 않자 신간회 본부에게 이제 유권 해석을 맡기게 되고요. 신간회 본부에서 경서지회가 적절하겠다라고 하는 판단을 내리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3월 21일 날 경서지회가 설립이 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좀 주목하고 싶은 건 이 지회 명칭의 문제입니다. 물론 지회가 설립되는 과정에서 명칭이 바뀌는 경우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경성지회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경성 북부지회 뭐 설립추진위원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경성지회로 갔었던 것처럼 이렇게 두 개의 다른 명칭이 대립할 수는 있는데 이것은 동일한 지역인데 이제 이름만 가지고 이 문제가 좀 생겼다는 점에 있어서 저는 좀 더 한번 깊이 고민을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논의를 좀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지도를 한번 좀 건드려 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지도가 이 경서지회가 관할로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요 빨갛게 제가 사선을 그어놓은 부분이 경성부의 용산 지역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녹색으로 해놓은 지역이 고양군 용강면의 행정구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 행정구역만 놓고 보면 이 경서지회 같은 경우는 이 경성부의 마포 및 용산 서쪽 지역과 그 다음에 고양군의 용강면이라고 하는 되게 이질적인 지역이 결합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행정구역만 놓고 보면 뭐 고양 서부와 경서지회라고 하는 대립이 일견 너무 당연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행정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생활권과 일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 이제 일제 식민지 시기에는 행정구역 개편 등으로 이런 지역들이 이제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이 지역도 바로 그런 곳입니다. 1911년에 경성부가 5부 8면으로 조정될 때 이 용강면 지역으로 일단 조정이 됐는데요. 이때는 어쨌든 경성부 산하였던 거죠. 그리고 1914년에 부군면 통폐합을 할 때 용강면이 이제 경성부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지금 이 붉은 지역만 경성부에 남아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행정구역 이전에 어쨌든 같은 공간이라고 하는 인식들이 좀 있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생활권이란 차원에서 보자면 용산 지역과 서강 지역이 용산역을 경계로 해서 경성부와 오히려 분리된 공간이라고 하는 것들이 더 자연스럽고 적절한 곳입니다. 용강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사실 용산과 서강의 말을 따서 만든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1925년에 을축년 대홍수가 났을 때도 이 지역은 사실 동일한 지역으로서 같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1926년 7월에 그러니까 을축년 대홍수가 있고 난 그 다음 해에 이제 수재에 대응하기 위한 이제 조직이 다시 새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영강 각단체 연합 수재 구호단이라는 것입니다. 이 단체와 거의 연속적으로 이제 그 당시 이제 나가사키에서 열리고 있던 아세아 민족대회 반대 결의문에도 같이 하는 등 이 지역 영강 사회단체 연합들이 갖고 있는 그 결속력이라는 게 원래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 지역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여 있었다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 사회단체 활동하고도 사실 일치하고 있었다는 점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경서지의 설립 과정에서 왜 명칭 문제가 불거졌을까라고 하는 점은 좀 해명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것은 가장 쉬운 해석은 뭐 청년의 주도권 다툼이라는 방식으로 설명하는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보기에는 이 용강 지역 그리고 마포 용산 지역은 그렇게 보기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논의를 위해서 제가 해석 2번을 좀 설명을 하면 이건 오히려 정체성 및 활동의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즉 생활권과 같은 의미들, 도시 공간의 문제가 더 크게 개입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고향 서부라고 하는 거는 이 고양군의 서쪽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경성과 분리되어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호칭입니다. 경서는 말 그대로 경이란 단어를 같이 사용을 하면서 경성의 서쪽, 즉 경성부의 일부로서 자신들을 위치지으려고 하는 바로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명칭을 둘러싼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새로 설립될 신간회 지회의 정체성을 경성부와 구별되는 고향군에 둘 것인지 아니면 경성부의 이해관계와 일치시키고자 했는지의 갈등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결과적으로 신간회 본부의 유권 해석과 그리고 이제 그 고향 서부지회보다 경성지회로 결합한 사람들이 더 많았었던 그런 상황에 의해서 경서지회가 경성부의 두 번째 지회가 되었습니다. 근데 요 지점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건 경성의 이 크기 때문에 지회가 두 개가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경서지회가 되는 순간 경성지회와의 구별된 지점들을 사실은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그런 구별점이 없다면 사실은 지회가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의미들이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지역 같은 경우는 이 경서 지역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자신들 경성지회와 구별되는 그 지역을 좀 갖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한강철교 서쪽의 이해관계들을 반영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렇다면 왜 이 지역에서 이 경서지회가 만들어질 수 있었는가를 좀 보게 되면 제가 주목하는 거는 독리 기반 청년회입니다. 실제로 영광 사회단체 협의회들이 갖고 있었던 그 것들이 주로 청년회, 그리고 이제 거기 있던 직공 노동조합, 그리고 뭐 교육단체들도 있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청년회들이 결합을 합니다. 근데 이 청년회라고 하는 게 뭐 물론 이제 뭐 신인동맹 얘기도 했고 뭐 한양청년동맹도 이 시기에는 뭐 활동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좀 급이 높은 군단이라기보다는 이 공간에서는 독리 기반한 청년회들이 기반이 돼가지고 신간회에 결합한, 당연히 조직 결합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공간을 좀 놓고 보자면요, 이런 방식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 경서지회가 갖고 있는 지역 전체를 이 독리 기반 청년회들이 갖고 있었고, 이 독리 기반 청년회들이 그 마을의 발전 그리고 이해관계들과 사실은 밀접히 관련을 맺고 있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이 경서지회의 활동도 좀 규정되는 바가 있었다라고 하는 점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경성부, 그러니까 경서지회 관할 지역을 좀 보면 그 중에서 이제 경성부 용산 지역 같은 경우에 이 표는 이제 조선인과 일본인의 인구 비율을 정리한 표인데요. 뭐 그 이전 앞에서 보시면 뭐 청엽점의 광활 청년회라든가 뭐 이런 청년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용을 청년회 같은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제 표를 보시면 원정 3가나 4 그리고 청엽점 같은 경우에는 조선인 비율이 뭐 80%, 90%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리 기반 청년회가 위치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뭐 너무 당연한 거지만 도시 공간에서의 인적 분포를 따라서 그대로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경서지회를 결속하는 그냥 기본적인 근거가 됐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에 비해서 용강면 같은 경우는 또 조금 다른 측면에서 좀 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구 추이를 보게 되면 20년부터 30년 사이에 이 용강면 이제 아현리, 공덕리, 신공덕리, 즉 경서지회의 관할 안에 있는 리 중에 이제 세 개의 리 정도만 보더라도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지역에서의 직업 분포를 좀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농업 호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농업 이외에 상공업 혹은 기타 그 호수의 비율이 이 지역에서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요. 그 얘기는 이 지역이 이제 도시화되어 가는 지역이라고 하는 그런 이해관계를 갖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경서지회라고 하는 지역이 관할하고 있는 지역이 갖고 있는 지역적 공통성, 그리고 이런 사회단체들이 그리고 경서지회가 발딛고 있는 공간적 특징들이 일단 균일하게 좀 보여질 수 있겠다, 이런 측면에서 그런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지도는 1946년에 미국 육군이 만든 지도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PPT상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는 어려운데 저기서 노랗게 좀 짙은 노란색으로 나오는 것들이 이제 그 건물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러니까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도를 참고로 좀 넣은 이유는 그 주거 지역들을 좀 더 볼 수 있고, 아까 이제 그 제가 동리 기반 청년회를 한 거는 국회에서 제공하고 있는 3.1운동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지도를 활용한 거긴 한데, 어쨌든 해상도나 이런 거에 좀 한계가 있고 해서 이거 좀 겸사하면 저런 방식의 집중 주거 지역들이 결국은 활동 근거지가 되는 거고, 저 지역들 사이에 이해관계들을 좀 활용해 나간다라고 하는 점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간회 같은 경우는 이 용산과 서강 지역의 조선인 밀집 거주지에 근거해서 만들어졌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지역적 이해관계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 신간회 경서지회가 대변해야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비교해 보기 위해서 경서지회의 설립대회와 정기대회에서 제출된 의안들을 좀 비교해 봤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 설립대회에서 제출된 의안인데요. 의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지회에서 하는 의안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신간회 본부에 이제 제출하거나 이제 할 이제 의안이 있습니다. 대표 의안, 건의안이라고 하는 형태의 의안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건 지회에서 하려고 하는 의안인데 제가 그거를 두 개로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건 정치 문제고 뒤에 있는 건 지역 문제인데요. 정치 문제가 훨씬 더 많이 지회에서 논의되는 것처럼 의안이 제출됩니다. 이게 설립대회 당시의 의안이고요. 지역 문제를 좀 보시면, 그러니까 정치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지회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식민지 체제 자체와의 어떤 대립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주로 일반적으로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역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후원은 좀 차치하고라도 미신타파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계몽 활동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전차구역 통일운동 같은 것들이 좀 주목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뒤에 있는 정기대회 제출 안건과 좀 비교하는 게 좀 더 이해를 돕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정기대회 제출 안건을 보시면요. 이 건설안이 아니라 건의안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건의안은 본부에 제출하는 거니까 지회 차원에서 제기하는 문제가 아닌 겁니다. 근데 이 건의안에 있는 내용들은 주로 아까 설립대회에서 지회가 자신들이 하겠다고 했던, 제가 정치 문제로 엮었었던 것과 사실 거의 동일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기대회가 일어난 요 몇 개월 사이에 이 경서지회에 참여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신간회 지회가 하는 활동들에 대해서 조금 조정이 이루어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회가 할 수 없는 얘기들은 다 건의안의 형태들로 본부의 역할로 넘어가는 거고요. 의안들이 이제 제출이 되었는데 이 의안을 좀 보면 뭐 군의 민간 교육협의기관 수립 이런 교육 사업은 청년회도 계속 했던 거고, 뭐 풍속개량 선전대회 같은 경우는 아까 뭐 미신타파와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소비조합, 부인운동 촉선, 본지 회관 정축도 그런데요. 좀 인상적으로 봐야 될 거는 경성형무소 및 연화공장 위치를 반대한다던가 마포선 전차 임금 통일운동을 한다든가 경성부 비료탱크 철폐운동을 한다든가 이런 건들이 이제 지회 의안에 이제 제출이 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안건은 사실 경성지하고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지역적 문제들을 신간회가 안고 가야 한다는 것들이 이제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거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아까 경서지회의 명칭을 둘러싸고 한 대립들이 이런 지역적 이해관계를 어떤 방식으로 풀어낼까와도 사실은 연관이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지역적 활동들과 관련해서 조금 뭐 하면 요 네 가지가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마포선 전차요금 통일운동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20년대 초반부터 계속 되었었던 문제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전차요금을 인상하면서 경성부가 이제 시외 구역을 나눠서 시외 지역을 2구역으로 나누면서 돈을 더 내게 한 거죠. 근데 이 문제도 이게 남대문과 동대문 바깥을 시외로 규정을 하게 됐던 건데, 문제는 용산에 일본인들이 많이 살고 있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지역 말고 철도 오른편에 되게 많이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항의운동을 해갖고 결국은 그 구간 철폐를 합니다. 결국은 이 구간 요금에 대한 차별적 적용도 조선 지역에만 이제 존재했던 거기 때문에 이 경서지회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조선인 밀집 지역이고 남대문 바깥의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운동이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좀 재밌게 느꼈던 거는 주민대회를 사실 신간회가 되게 주도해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의 대표적인 단체로서 신간회가 이 사업을 좀 받아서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다는 점들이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뇨 탱크인데요. 이거는 이제 경성비료 주식회사라고 경성부 이제 위생과에 있었던 사람이 이제 나와가지고 몇몇 유지들과 만들어냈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경성부에서 나오고 있는 수많은 분뇨가 사실은 비료로 전환돼서 이제 판매가 되는 건데, 경성부가 이 분뇨를 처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러니까 청부인을 써서 쓰는데 이제 여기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걸 사실 전매를 시키는 거죠. 그 회사한테 이제 자기네 출신. 그래서 이제 넘기게 되는데 당연히 이제 이게 잘 팔리면 가격이 양등하게 되는 문제가 있는데 이게 잘 안 팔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무상으로, 무상이 아니라 무단으로 그 한강에 배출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이 지역, 특히 이 바로 용강 지역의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료탱크라고 하는 일종의 혐오 시설을 마포에 설립하게 되면서 경성부가 그 대가로 수도를 좀 설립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마포는 수도 문제가 상관이 없는데 이 마포 지역 바로 바깥에 있는 이제 그 아까 용강면에 있는 지역에서는 이 문제가 되게 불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돼서도 독립회합이나 이런 것들에 이 신간회 경성지회가 같이 결합하게 되고 하는 지역 운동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경성형무소나 연화공장도 사실 비슷한 얘기인데요. 경성형무소가 있는 건 다들 아실 거고, 여기 있는 사람이 노역장이 여기 연화공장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건 혐오 시설로 인정이 되는 거고, 이런 방식의 지역적인 뭐 지역 이기주의가 됐던 어쨌든 이런 문제들에 이런 지역 사회단체들이 좀 결합하는 문제고요. 이거는 경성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대구 형무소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 포항에서도 보니까 피병원 위치 같은 거 반대하고 이런 활동들이 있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지역 주민의 기피 활동들이 이런 신간회나 청년의 활동들이 이제 더 이상 거부할 수 없고 또 실제로는 굳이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있었던 맥락들이 이 시기 계속 좀 확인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신간회 지회라고 하는 활동들을 이런 지역사회적 맥락하에서 본다면 신간회와 관련돼서 조선공산당이나 이런 데서 얘기했었던 뭐 당면 이익 투쟁이라고 하는 것들이 갖는 합법 운동적 성격들이라고 하는 것이 이 경서지회의 활동에서도 좀 확인된다. 그리고 이것이 개량적 운동이라고 말했었이지만 혁명적일 수 있다고 말했던 그 실천 형태 중에 하나로 좀 이해해 볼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